창세기 이십사 장은 창세기 전체에서 가장 긴 장입니다. 육십칠 절까지 있습니다. 그 긴 창세기 이십사 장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이제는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에서는 아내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다고 되어 있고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벌써 백삼십칠 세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서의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사십 세가 된 겁니다. 아내가 떠나고 삼 년이 지난 후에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노년의 범사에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 신기하죠. 일반적으로 보면 나이가 많아지면 참 많이 외로워지고 처량하고 몸도 아프다라고 막 그럴 텐데 아브라함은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더 많이 주셔서 나름대로 평온하게 노년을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건 하나님을 잘 믿은 사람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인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해결하지 못한 게 있었는데 그건 그 어렸던 아들 이삭이 어느덧 사십 세가 되도록 가정을 이루지 못한 겁니다. 나이가 장성한 아들을 바라보고 있는 아버지의 마음이 무거웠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이 깜깜무소식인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 겁니다. 자기는 이제 나이가 많아졌는데 이제 아들까지 나이가 이제 꽤 찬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총각으로 살고 있으니 그게 이제 마음이 편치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속의 약속은 이제 막 물 건너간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은 자손이 있을 것이다라는 희망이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느껴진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아들 이삭을 위해 직접 이 아내를 찾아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즉시 행동에 옮긴 겁니다. 그런데 이제 결혼이란 거는 워낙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아들과 같은 종에게 신부감을 찾아보라고 말을 한 겁니다. 이 절로 사 절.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이게 이제 아브라함의 결혼관인 겁니다.
오직 고향 사람만 된다. 가나안 사람 중에서는 절대 안 된다. 그게 아들 이삭의 결혼에 대한 조건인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가나안 족속들은 우상을 섬겼고 또 여자들이 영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여인이 가정에 들어오면 남자는 당연히 물들 것이기 때문이고 그 결과 가정은 분명히 무너질 것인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만 구해오라라는 겁니다. 그래야 믿음이 같은 가정을 이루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 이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보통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한 가정의 신앙이 다른 것처럼 힘든 게 없고 시간이 갈수록 처절한 게 없습니다. 반드시 신앙의 노선은 같아야 되는 겁니다. 다른 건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니까 나름대로 그냥 이해하면서 극복할 수 있는데 신앙만큼은 타협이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물론 다른 것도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 그러나 가장 집중해서 살펴봐야 될 거는 하나님을 잘 섬기느냐 믿음이 같으냐 이걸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그것만 맞으면 충분히 다른 건 맞춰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안 맞으면 가정생활은 결코 행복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브라함도 그 일을 놓고 기도한 거고 아브라함이 가장 신뢰했던 함께 늙어진 엘리멜렉이라는 그 종도 자기에게 맡겨준 일이 너무나 중대한 일이니까 그걸 놓고 기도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종을 축복하고 먼 길을 떠나보냅니다. 칠 절에 <coughs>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여러분, 이게 이제 믿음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러자 아브라함의 종도 믿음으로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돼서 주인 아브라함이 기뻐할 만한 좋은 교수를 꼭 만나게 하옵소서.
참 신실한 종입니다. 아브라함의 고향까지는 거리가 거의 팔백 킬로미터쯤 되는 먼 거리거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두 번 정도 왕복해야 되는 그런 먼 거리입니다. 그리고 그 먼 거리를 거의 도보로 가야 되는 겁니다. 게다가 이 종도 나이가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그 길은 보통 힘든 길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서 불쑥 말을 건넨다고 해서 신랑이 될 그 사람의 사진도 안 보고 그 먼 거리를 올 여자가 누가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주인인 아브라함이 하는 말을 이 종이 믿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보다 앞서가셔서 너를 도와줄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인이 하는 말에 순종하고 온 겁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이 앞서가셔서 일을 하심으로 도착하자마자 일이 막 척척척 되어져 가는 거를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도의 파워고 믿음의 결과라는 겁니다. 드디어 주인 아브라함의 고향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 도착하자마자 이 종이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끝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한 처녀가 저기서 걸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여인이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일찍 오셔서 이렇게 일을 진척시키신 겁니다. 근데 대화를 해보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여인임이 온몸으로 느껴질 정도로 정말 현숙한 여인이었던 겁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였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막 너무 기쁘니까, 너무 순적하게 일이 진행이 잘 되니까 하나님께 머리를 숙여 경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역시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을 당신의 성품인 인자와 성실함으로 이루어 가심을 여실히 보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개되는 일들도 신기할 정도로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서 오셔서 그 일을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 종의 제안을 듣고 리브가의 가족 중에서 그 일에 반대하는 사람이 단 하나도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이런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오십 절 오십일 절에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진짜 하나님도 너무나 멋있고 아브라함도 멋있고 그리고 종도 멋있고 리브가의 아버지도 멋있고 리브가의 가족도 다 멋있습니다. 사랑하는 딸을 졸지에 그 멀리 시집을 보내는 건데 걱정도 되고 마음도 불안할 수 있고 슬프기도 했을 텐데 그래도 신앙인답게 리브가를 축복하고 떠나보내는 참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육십 절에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그리고 나서 고향을 떠나 약속의 땅인 아브라함과 이삭이 있는 곳으로 리브가를 데리고 가는 겁니다. 육십일 절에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지금 또 먼 길을 다시 걸어오는데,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거의 도착할 즈음에 이렇게 보니까 이삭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전화기도 없고 우체부도 없어서 연락이 안 돼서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고 있었을 텐데 탕자의 아버지가 날마다 같은 장소에서 집 나간 아들을 애타게 기다리듯 이삭도 자기 아내가 될 여인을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육십삼 절로 육십오 절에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드디어 이삭과 리브가가 이제 만나는 그런 장면인데, 이제 둘이 만나기 전에 종이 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삭에게 다 고했습니다. 그 모든 이야기를 다 들은 이삭이 리브가를 기쁨으로 맞아들여 아내로 삼고 깊은 사랑을 주기 시작한 겁니다. 육십육 절, 육십칠 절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여러분, 이런 모습이 비록 시대는 바뀌었어도 자녀들을 향한 그런 결혼관, 성경적인 결혼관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섭리하신 그 만남, 고향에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의 이, 그, 가나안으로의 그 이사, 그리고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마무리해 주시는 그 결혼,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고 순종만 할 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하여튼 다 맡겨버리는 겁니다. 그게 최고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은 친히 당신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걱정과 염려를 다 내려놓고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만 믿고 찬양하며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정녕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섭리해 주신 하나님, 일생을 걸어가는 동안 비록 어떨 때는 힘든 골짜기를 지나고 어떨 때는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그런 곤고하고 어려운 그런 시간을 지날 때가 있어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정녕 당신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니 염려나 걱정은 다 내려놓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의 행진을 계속할 수 있도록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도 않고 걱정과 염려로 가득 찬 인생으로 힘겹게 인생을 걸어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살았으니, 살았더니 이렇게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고 행복함을 경험하면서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일들을 퍼즐을 맞춰가듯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의 인생에서 맞춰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은혜롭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이 날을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